이거는 꼭 디자이너분들 꼭 아셨으면 좋은 팁이에요.
안녕하세요, 윤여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승현입니다.
오늘은 패키지에서 많이 쓰이는 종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마스터, <laughs> 패키지 마스터에게 우리 종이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직접적으로 물어볼게요. 패키지에서 많이 쓰이는 종이 몇 가지만 추천해 주시죠.
가장 일반적인 거는 SC 마일라지, 그 다음에 아이보리, 로얄 아이보리, 이 세 가지가 패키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종이에요.
각각의 뭐 아이보리와 로얄 아이보리와 SC 마일라지의 특징들이 있을까요?
이제 특징들이 있어요. 제일 이제 밑에 있는 단계가 SC 마일라지, 그 위에가 아이보리, 그리고 그 위에가 이제 로얄 아이보리인데, 로얄 아이보리랑 또 같이 많이 쓰이는 게 CCP지라는 종이도 같이 많이 쓰여요.
그러면은 SC 마일라지는 어디에 많이 쓰여요?
과자 박스에 많이 사용됩니다.
과자 박스 이렇게 뜯으면은 그 약간 질 안 좋은 갱지 같은 느낌이 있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게
후면이 약간 회색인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SC 마일라지. SC 마일라지는 또 마닐라 3이라고 해가지고 3으로 만들어진 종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한 건가요?
예, 저렴합니다.
약간 갱지 같은 느낌이, 두꺼운 갱지 같은 느낌이.
갱지예요. 예.
그 다음에 아이보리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아이보리는 SC 마일라지인데 SC 마일라지 후면이 회색이잖아요. 근데 그 회색이 회색이 아니라 하얀색에 약간 얇은 종이 좀 덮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어디에 보통 우리가 쓰이나요? 아이보리는?
좀 저가형 박스.
단박스 같은 거에.
예.
예. 로얄 아이보리는 보통 어디에 있을까요?
로얄 아이보리는 화장품 쪽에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로얄 아이보리는 100% 펄프지로 만들었다 보니까 보통 종이가 3층 적체 구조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네.
근데 전, 중간, 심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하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세 개 다 하얀색 펄프로, 다 펄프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고급 종이에요.
그럼 로얄 아이보리 쓰는 약간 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로얄 아이보리 쓰는 팁은 예전에는 이제 로얄 아이보리 전면 그 도공, 약간 인쇄가 잘 받는 면에다가 그냥 인쇄를 했는데 요즘은 그 약간 친환경적인 느낌 내려고 약간 모조지, 약간 거칠거칠한 비도공지 면 있잖아요. 근데 비도공지들이 되게 비싸요. 근데 로얄 아이보리 후면이 약간 그 미색 있는 비도공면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인쇄해서 거꾸로 뒤집어서 써가지고 비도공지보다 좀 저렴하면서도 그런 비도공의 느낌을 낼 수 있게끔 요즘 많이 사용되고 있죠.
로얄 아이보리는 양면을 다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나요?
그렇죠.
그렇군요. 예. 비도공지가 도공지에 비해서는 조금 질이 안 좋아 보이는데 왜 비도공지가 더 비싸요?
예. 실질적으로는 제작비가 봤을 때 도공지가 더 비싼 게 맞아요. 비도공지보다 로얄 아이보리가 많이 쓰이다 보니까, 많이 생산되다 보니까 조금 싼 거야.
생산량에 영향을 받은 거구나.
예. 그쵸. 그리고 비도공지도 비싼 비도공지가 있고 좀 저렴한 비도공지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약간 그냥 같은 급으로 봤을 때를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비도공지도 많은 소요가 예전에 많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드는 게 조금 적게 만들다 보니까 좀 비싸진 거죠. 그냥 희소성 때문에.
CCP 종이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CCP 종이는 로얄 아이보리는 겉면이 약간 무광이거든요.
네네.
하지만 CCP지는 겉면에 광이 굉장히 높습니다. 약국 가서 보면은 약 살 때 박스 보면 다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게 바로 다 CCP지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번 그 업종별로 봤을 때 음식이나 음료나 이런 종이 뭐 패키징 같은 거에는 뭐가 많이 써요?
예. 로얄 아이보리요.
아, 로얄 아이보리가 많이 쓰이는구나.
요즘 아코팩도 많이 사용돼요.
아코백이 뭐예요?
로얄 아이보리 비슷한 거예요. 그 종이들이 왜 사용되냐면요.
네네.
우리가 그 음식 패키지는 보통 이제 직접 음식 면에 닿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식품 직접 접촉 인증이라는 걸 받아야 돼요. 예.
아, 식품 인증받은 종이를만 써야 되는 거야.
접촉 인증. 예.
아, 접촉 인증.
예.
그게 이제 아코백?
아코팩도 받았고 로얄 아이보리도 받았고.
아이보리도 받았고. 아,
근데 로얄 아이보리도 이제 우리가 로얄 아이보리라는 이 이름이 대명사가 사실 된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용어가 SBB라는 원래 종이에요. 예, solid 뭐 벡터 벡터 해가지고 이제 맨 위에는 약간 도공지, 가운데 펄프 펄프 해가지고 이제 SBB인데, 이게 왜 로얄 아이보리 우리나라에선 대명사가 됐냐면은 실제 로얄 아이보리는 지금 단종됐어요. 이게 깨끗한 나라라는 해서 만든 게 로얄 아이보리인데 이거 다, 예, 이게 사실 단종됐어.
휴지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MGB나 한솔의 AB, 뭐 무림의 이제 MGB 같은 종이들이 사실 로얄 아이보리거든요. 예. 근데 로얄 아이보리 이름이 대명사가 됐어. 근데 이 대명사 왜 된지 아세요? 이것도 제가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CCP라고 하셨는데 CCP를 왜 의약품에 많이 쓰는 거예요?
예. CCPG가 종이 자체가 이제 약간 반짝 빛나잖아요. 코팅을 안 해도. 근데 코팅이 사실 이 laminating 코팅 되게 비싸고 환경적으로 좋지 못해요. 그래서 그냥 CCPG에다가 인쇄하고 액체 코팅하고 laminating 코팅을 안 하고 이렇게 만들면 단가도 좀 절감시키면서도 박스 퀄리티도 좀 내고 코팅을 안 해도 약간 반짝 빛나는 게 CCPG인 거예요.
그 CCP를 자주 쓰는 이유가 있네요.
예.
예, 예. 그러면 전자제품에는 우리 골판지 박스 많이 쓰잖아요.
예.
근데 이제 골판지 박스만 쓰면 너무 허접하니까 합지를 많이 하는데 어떤 종이들을 주로 합지하나요?
예. 요걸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전자제품은 보호가 잘 돼야 되다 보니까 골판지가 그 완충 역할을 해주고, 그래서 전자제품은 이제 기능적인 측면을 많이 패키지 쪽에 이제 녹아내서 디자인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래픽이나 인쇄가 좀 잘 되는 디자인이 입혀야 되다 보니까 종이를 이제 무조건 합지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종이들을 그럼 합지를 해야 좋아요?
크게는 두 가지로 있어요. 예전에는 SC 마일라지에다가 인쇄를 해가지고 골판지랑 합지해서 많이 사용했는데, 아까 제가 얘기 드렸다시피 SC 마일라지는 좀 저렴한 종이에요.
네, 갱지, 두꺼운 갱지.
예, 인쇄가 그렇게 잘 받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예전에 우리 합지 박스들은 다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 못했어요.
그럼 로얄 아이보리를 합지하나요?
그러기도 해요. 로얄 합지하기도 해요. 인쇄 잘 받아서.
너무 돈이 아깝나?
조금 아깝죠. 예.
<laughs> 그럼 어떤 걸 하면 좋아요?
저는 스노우지를 합지를 잘해요. 예, 왜 스노우지를 합지를 하냐면은 아트지보다 스노우지가 같은 평량에 비해서 스노우지가 조금 더 두꺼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종이가 두꺼우면 골판지를 합지했을 때 그 결이 있잖아요. 골판지 결이 좀 덜 보여요.
아, 골판지 이렇게 골이 안 보이는구나.
예. 예, 그래서 안 보이니까 조금 덜 보여요. 그래서 인쇄빨도 잘 받고 골판지 결도 좀 덜 보여서 좀 고급스럽게 보이는 게 전 스노우지라고 생각돼가지고 스노우지로 이제 합지를 좀 하기 시작했죠.
이 방송 보는 클라이언트나 디자이너들은 골판지 이렇게 합지 박스 만들 때 스노우지로 해달라고 하면은 되게 있어 보이겠다.
그렇죠. 근데 또 다시 연구를 또 해보니까 로얄 아이보리랑 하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예.
로얄보리 비싼데.
근데 보니까 엇비슷하더라고요.
괜찮은가요? 네, <laughs> 그런가요?
예.
그리고 이제 가장 고급 박스가 우리가 보통 사바리 박스라고 이렇게 커스텀 해가지고 이렇게 자석 붙이고 뭐 이런 박스들 있잖아요.
예.
이런 박스들에는 보통 어떤 종이를 많이 쓰나요?
사바리 박스에다가는요, 이거는 꼭 디자이너분들 꼭 아셨으면 좋은 팁이에요. 제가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디자이너분들이 되게 종이를 알아오셔가지고 이 종이로 사바리 박스 만들어주세요 하거든요. 근데 어떤 특정 종이들은 사바리 박스 만들 수가 없는 종이에요. 사바리 박스에 사용되는 종이는요, 두꺼운 이제 보드지에다가 얇은 종이를 이렇게 싸서 바르는 걸 사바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종이가 얇은 종이가 없어. 그 종이를 딱 봤더니 두꺼운 종이밖에 없는 거야.
얇다라는 건 몇 그램 정도?
150g 이하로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얇은 종이를 써야 되는구나. 그러면 사바리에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종이가 있을까요?
사바리에서는요, 일단 가장 대중적으로는 아트지를 많이 써요. 아트지는 그냥 아까 제가 얘기 드렸다시피 리플렛이나 전단지에 많이 사용되는 종인데 그냥 인쇄하기가 너무 용이하다 보니까 아트지를 쓰고요. 근데 저는 아트지를 쓰는 걸 별로 사바리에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떤 종이를 쓰는 게 좋을까요?
사바리 박스 아무래도 고급 박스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고급지를 쓰는 게 가장 효과가 좋아요.
아,
저는 사바리에 특수지를 많이 사용하는데 특수지 중에서 가장 가격이라든지 가장 보편화적으로 괜찮은 종이, 좀 사바리하기 되게 용이한 종이가 엔젤 클로스 심플렉스예요.
그런 종이 좀 약간 생소하네요.
예. 두성 종이에는 엔젤 클로스, 그 다음에 삼원 페이퍼에서는 심플렉스인데 사실 두 종이가 거의 같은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름만 조금 약간 다른 거예요.
왜 그 종이를 추천하시나요?
일단 가장 많이 써봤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고 있다 보니까 작업을 했을 때 거의 문제가 없어요.
아.
그리고 겉에 기스라든지 오염물질에 좀 더 강하고 사바리로 만들었을 때 이 면이 보드지가 약간 울퉁불퉁한 면이 있어가지고 일반적인 아트지 하면 되게 면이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그건 종이 자체 질감이 있다 보니까 고급스럽게 보이기도 하고 만들었을 때 박스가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오늘은 패키지 종별로 혹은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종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많이 팁이 되셨을까요? 대표님께서 종이를 하도 많이 써보셔가지고 제가 얘기를 너무 많이 하시려고 하는 거 줄이느냐고 좀 고생을 했습니다.
그렇죠. 사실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서 아까 엔젤 클로스 심플렉스 얘기했지만 이 종이 또 인쇄가 잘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거기는 박이랑 어울리는 거고 인쇄가 또 잘 되는 뭐 이런 것도 있어.
그만, 그만, 그만.
예. 이런 것도 있어.
그래서 이거 버튼 누르면은 쭉 나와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들었으면 하는 이야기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사실 이거 다 얘기해줘야 되는데. 예. 어차피 다음 편에 또 찍을 거잖아요.
다음 편에 새로운 종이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